자, 하나 더 해볼게요. 1번 선택할래, 2번 선택할래 물어보잖아요. 그러면 꼭 3번이라고 대답하는 사람이 있어요. 저는 1번하고 2번밖에 안 줬잖아요. 근데 꼭 자기는 3번이래요. 그럼 3번이 뭔데? 물어보면 갖다 버린대요. 버린다. 버린다 꼭 대답을 해요. 그럼 왜? 왜 갖다 버려? 물어보면 뭐라 그래요? 이 사람은 확고해요. 나 갖다 버린 이유가 뭐냐 물어보면, 나 이거 만드는데 10만 원 들였는데? 10만 원 들였는데 거기다가 3만 원까지 들여가지고 9만 원에 판다? 자기는 도저히 용납이 안 된다, 이거는. 자기한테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. 갖다 버린다. 10만 원 들였는데 이걸 4만 원에 갖다가 판다고? 이거 다 용납이 안 된대, 자기는. 열이 받아가지고 그럴 바엔 난 차라리 갖다 버리겠다 이야기했네. 갖다 버리겠대, 그냥. 자, 3번을 선택한 사람이 이 의사결정하는 과정에서 가장 잘못한 게 뭐예요, 지금? 뭐가 잘못됐어요, 지금? 계속 이걸 고민하고 있잖아요, 지금. 난 여기에 10만 원이나 넣었는데? 10만 원이나 투입했는데 여기다가? 이 고민을 하니까 의사결정이 엉망이 돼버린 거예요, 지금. 이해돼요? 의사결정은 지금 여기죠, 여기. 이거는 이미 과거에 지나가버린 원가. 역사적 원가라 그래요. 이미 10만 원 들어가고 없어요, 그거는. 불량이 났죠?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떤 거 선택을, 최선을 선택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이거 10만 원을 생각하니까 계속 의사결정이 엉망이 되는 거예요, 지금. 자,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의사결정할 때 과거에 지나가 버린 역사적 원가, 절대로 의사결정할 때 고려해서는 안 되는 원가, 뭐라고 한다고 얘를? 매몰원가라 그래요. 그래서 이런 사례를 딱 던져주고 여러분들한테 매몰원가 얼마냐 물어보면 10만 원이라고 대답하셔야 되는 거예요. 이해돼요? 하나 더 해볼게요. 1, 2, 3번 했더니 3번을 진짜 선택했어. 어떤 학생이. 진짜로 자기는 이거 하겠대요. 자, 3번을 선택했을 때 기회비용 얼마예요? 내가 포기한 거 두 개죠. 포기한 거 중에 가장 최선에 대한의 가치라 그랬잖아요. 그럼 기회비용 얼마? 6만 원이라 대답하시는 거예요. 이해돼요? 자, 1번 선택했을 때 기회비용 얼마예요? 포기한 거, 큰 거, 4만 원. 2번 선택했을 때 기회비용 얼마예요? 6만 원. 이해되세요? 기회비용하고 매몰원가를 명확하게 인지하셔야 돼요. 자, 마지막 질문 드려볼게요. 그러면 잘 봐요. 제가 딱 뭔가를 딱 이야기할 거예요. 잘 듣고 OX로만 답하시오. OX로만 잘 듣고 답하세요. 자, 해볼게요. 이거 가지고 이야기할 거예요. 여기 있는 이야기 가지고 할 거예요, 제가. 봐요. 1번을 선택했을 때 기회비용이 2번을 선택했을 때 기회비용보다 더 작기 때문에 1번을 선택한다.
안 들었죠? 지금 1번, 2번 중 지금 OX로만 답하면 된다니까. OX로만. 다시 할게요. 잘 듣고 OX로만 답하시오. 잘 들어요? 1번을 선택했을 때 기회비용이 2번을 선택했을 때 기회비용보다 더 작기 때문에 1번을 선택한다. O. 이제 온 것 같아요? 이제 들려요? 이제 사실 그 말을 처음 들으면 뭔 말인지 모를 수 있어요, 진짜로. 1번 선택했을 때 기회비용 얼마? 4만원. 2번 선택했을 때 기회비용 얼마? 6만원. 1번 선택했을 때 기회비용이 2번 선택했을 때 기회비용보다 더 작기 때문에 1번을 선택한 거죠. 이해돼요? 이걸 제가 다르게 정리해 볼게요. 일반적으로 선택할 때는 뭘 선택해요? 큰 걸 선택해요? 작은 걸 선택해요? 아니, 이익 개념이라 치면, 이익 개념을 치면 큰 걸 선택해요? 작은 걸 선택해요? 당연히 큰 거 선택하는 거예요. 이해돼요? 선택은 큰 거 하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 기회비용이란 개념은 내가 포기한 거라 그랬죠. 내가 이걸 선택함으로 인해서 이걸 포기했잖아요. 포기한 거의 가치를 기회비용이란다 그랬잖아요, 지금. 이해돼요? 그럼 기회비용은 크게 가야 돼요? 작게 가야 돼요? 내가 포기하는 건 최소화시켜야 되는 거죠. 항상 기회비용은 최소화시켜야 되는 거예요. 이해돼요? 그래서 기회비용은 작은 거 선택하는 거예요, 항상. 내가 포기한 거의 가치니까. 그럼 정리가 끝났어요? 아, 이 이상은 못해요. 여기까지 했으면 딱 이해가 돼야 돼요. 여기까지 했으면. 이해돼요? 기회비용은 항상 최소화시켜야 된다. 그렇게 하고 읽어보시면 당연하게 느껴져, 이제. 이해돼요? 여러분들이 토요일인데도 여기 와서 공부하는 이유가 뭐예요? 여기 와서 공부하는 게 내 기회비용이 가장 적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? 아, 그렇게 생각 안 해봤어요? 그냥 와 있는 거예요, 그냥? <laughs> 아, 집에 있고 딴 데 있으면 더우니까? 여기 오면 시원하니까? <laughs> 그런 거예요? 기회비용을 최소화시키려고 온 거 아니에요, 여러분들은. 이해되셨죠? 예, 그 정도 보시고요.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 오면 요 1장 조금 제가 마무리 좀 해드릴 게 있는데 그거 마무리 해드리고 2장 넘어갈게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